자, 반갑습니다 친구들. 삼 학년 음악 이십육에서 이십칠 쪽 벌아벌아 꿀떠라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약간 복고 스타일로 파워포인트를 이용해 가지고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순서는요, 첫 번째, 속어로 자진모리 장단 연주하기, 두 번째, 자진모리 장단 치며 노래하기, 세 번째, 벌아벌아 꿀떠라 부르기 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먼저 교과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방금 말했던 내용들이 있죠? 굳이 지금 집에서 교과서를 꺼내지 않아도 학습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속어로 자진모리 장단을 연주해 봅시다. 이 부분이 나왔죠? 자진모리 장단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기본박이었죠? 하나, 둘, 셋, 넷. 이게 기본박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자진모리 장단은 어떻게 치냐면 덩덩 덩 덕쿵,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덩덩 덩 덕쿵. 덕에서 태를 한번 쳐주는 거죠. 짧게 태를 치는 게 들어갑니다. 자진모리 장단 연습을 다섯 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네, 잘했습니다. 자, 이제 자진모리 장단에 맞춰서 노래를 한번 다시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참새야 참새야를 노래 불러보겠습니다.
참새야 참새야 너 어디 가니? 순이네 처마에 알라러 간다. 참새야 참새야 너 어디 가니? 귀여운 아기의 밥 주러 간다.
네, 좋습니다. 처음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덩덩 덩 덕쿵, 이 자진모리 장단을 참새 노래와 함께 콜라보해서 친다면 훨씬 더 재밌는 노래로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엔 두 모듬으로 나누어서요. 한 모듬은 자진모리 장단을 치고 한 모듬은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참새야 참새야 너 어디 가니? 순이네 처마에 알라러 간다. 참새야 참새야 너 어디 가니? 귀여운 아기의 밥 주러 간다.
잘했습니다. 이번에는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모듬은 소고를 치고 한 모듬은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Let's go.
참새야 참새야 너 어디 가니? 순이네 처마에 알라러 간다. 참새야 참새야 너 어디 가니? 귀여운 아기의 밥 주러 간다.
네, 좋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할 공부는요, 소고로 장단을 치며 벌아벌아 꿀떠라를 불러봅시다 입니다. 자진모리 장단이고 국립국악원에서 편보를 하였으며 전래동요입니다. 벌아벌아 꿀떠라, 제목이 아주 재밌죠? 노래를 먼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벌아벌아 꿀떠라 하얀 달래 꽃줄까 지게 달래 꽃줄까. 벌아벌아 꿀떠라 하얀 달래 꽃줄까 지게 달래 꽃줄까.
자, 이번에는 소고로 장단을 치면서 벌아벌아 꿀떠라를 불러보겠습니다.
벌아벌아 꿀떠라 연달래 꽃줄까 시계 달래 꽃줄까. 벌아벌아 꿀떠라 연달래 꽃줄까 시계 달래 꽃줄까.
네, 잘했습니다. 자, 이 벌아벌아 꿀떠라 이 제목이 무슨 뜻이냐면요, 예전에 꽃으로 방망이를 만들어 돌리면서 부르는 봄노래라고 합니다. 연달래라는 말은 철쭉을 뜻하고 지게달래는 바로 진달래를 뜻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벌아벌아 꿀떠라 노래와 참새 노래와의 공통점을 한번 우리가 찾아본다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두 가지 정도? 네, 맞죠? 첫 번째로는 둘 다 무슨 장단이에요? 예, 자진모리 장단이라는 공통점이 있고요. 두 번째 공통점은 이 노래는 어린이들이 부르는 노래였다는 공통점이 또 있습니다. 자, 그럼 음, 두 시간에 걸쳐서 자진모리 장단 연주해보고 노래를 불러봤는데요. 여러분은 노래에 맞춰 자진모리 장단을 잘 연주할 수 있었나요? 자, 그럼 이번 시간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리듬악기 연주 부분이어서 리듬악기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배워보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냉면이 나왔어요. 이 무더운 여름에 여러분에게 곡 하나 추천해드립니다. 박명수가 부릅니다. 냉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